뭐 컴퓨터 열받아 갖고 중간에 꺼졌는데요. 다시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academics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사전에서. 이 사전 아까 켜다가 꺼져버렸잖아. 어? 또 안 되나? 뭐, 그죠? A C A D E M I C. Academic 하면 뭐야? 대학생, 교수, 대학인. 교수 해도 괜찮겠다, 그죠? 맞죠? 오케이. 학원의 이런 말도 되고. 명사니까, 그죠? 교수, 교수, 교수로 합시다, 그냥. 자, 다시. <coughs> 교수, 그죠? 자, 이거 하기 위해서 이것의 목적으로 교수들은 모여 있다. 학과 속에, 학과 안으로 모여 있다. 그죠? 지식의 인정된 영역의 기초로 학과에 모여 있다. 5번 authority.
당국은.
아니에요. 당국? 당국? 그 당국일 때는 자, AU 적자 THORI TIS 이랬습니다. 복수로 씁니다. 알았나요? 이러면 당국이에요. 당국이 뭐예요? 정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국. 그죠? Authorities 하면 당국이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지금 좀 봐야 되겠죠? 승찬이 뭐였나? Authority?
권한.
권한. 일반적으로 authority가 권위, 또 권한 이게 많이 사용됩니다. 권위는 over 뭐에 대한?
우리는 그
이거 over가 뭐뭇에 대한이란 뜻이 가능합니다. What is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이 뭔데? 즉 지식입니다. 이까지가 되죠. 가장 중요한 것, 즉 지식에 대한 권위는, 권한은 됐습니까? Remains 남아있다.
남아
Basis 이러한
기초. 이러한 그 조직된 단계
단계의 기초로 남아있다. 이런 말이죠. 말 좀 어렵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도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그걸 알아야지 뭐 넣을 거 아닙니까? 맞죠? 다시요. 제시글. 그 다음에 또는 결국에 학과들은 어때요? 묶여있다. 학교나 대학교로. 뭐 하기 위해서? 더 큰 지식의 영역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대학교나, 그죠? 학교나 대학교로, 그죠? 묶여있다. 모여진다. 이런 말이잖아. 응? 이 글의 주제. 아니면 정답부터 내겠습니다. 선생님 설명하면, 아니다. 답이 나와버릴 텐데. 정답 몇 번이 좋아요? 오답자 누구야?
2번.
오답자.
원래 2번 했다고?
네.
자, 여기 있어 봐봐요. 일단 학과라는 말 나오잖아. 맞죠? 학과가 학교로, 그죠? 모여진다 이 말이잖아. 그 다음에
네.
그럼 정답 몇 번이 좋을 것 같아 지금 수정하면은?
5번.
5번이겠죠. 왜? 이 학과가 나오잖아요. 학과로 모여지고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학과는 다시
네.
<laughs> 자, 뭐야? 이와 같은 강좌나 학위 프로그램과 같은 활동을 구성하는 목적으로, 그죠? 교수들은 학과에 모여진다는 거예요.
네.
학과가 모여지고 학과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모여진다.
학과가 모여서 뭐가 됩니까?
아, 학교.
학교가 된다. 그 위에 제시글이 그거잖아요.
네.
됐나요?
네.
그럼 주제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학과가 모여서 대학교가 된다.
학과가 모여서 학교가 된다? 너는?
너무 작은데.
어,
이거를 생각해야 된다고요. 그리고 파고 들어가야 된다고요. 시간 있을 때.
공동체 의식의 중요성.
다시 한번 첫째 글부터 봐봐요. 자, 전체부터. 지식 중심의 단체들은 상당한 정도의 자율성이 필요하죠. 재량권이 필요하잖아요. 맞나요?
네.
자율성과 재량권이 필요하니까 분산되어 있잖아요. 본질적으로.
네.
그러면 전부 다 따로따로 뿔뿔이 흩어져서 있느냐? 마지막에 뭐예요? 학과가 학과로 통합되잖아요. 학과는 다시 뭐로?
대학교.
대학교로 모여지잖아요.
네.
이걸 요약하는 거죠.
유역하라고요.
어.
학과는
응? 근데 왜 학과로 모여지죠?
지식을
기본적으로 분산되는 것이 본질적인데 왜 다시 모이냐 이 말이에요.
지식 때문에 지식의 범위를 늘리기 위해.
응? 그렇죠. 늘리기 위해서죠. 확장시키려고.
됐나요?
네.
좀 어렵긴 어려운데.
그냥 요약하면 돼요, 그냥.
해봐요. 어떻게 돼요? 발표해. 생각해봐, 니가.
그냥 말 그대로 요약하면 지식의 범위를 늘리기 위해서 학과는 모여서 대학교가 된다.
뭐, 최소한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너는?
네?
요약.
요약해라고요?
어.
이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네 생각이 그래?
네.
그럼 자율성과 이거, 이런 거 어떡할 건데?
얘네는 build.
Build?
맞네.
자, 적으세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 요약이 좀 어렵네요. 지식, 중심, 단체는 자율성과 재량권이 필요하지만 지식의 범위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모일 필요성이 있다. 옆에 EX 예를 들어서 어떻게 모일 필요가 있다. 어떻게 해요? 학과나 대학입니다. 학과나 대학으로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 중간에 이런 말. 첫 번째 핵심 소재가 뭡니까? 지식 중심의 단체란 말이에요. 지식 중심의 단체는 본질적으로 뭡니까? 자율성과 재량권이 필요하죠. 하지만 그들의 지식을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학과나 학교로 모일 필요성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전체가 요약되잖아요. 알겠나요? 항상 이 글을 요약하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됐어요? 이거를 고민해 와야 됩니다. 이걸 하고 안 하고 나중에 글 읽기가 굉장히 차이 납니다. 우리가 글을 읽는 목적은 뭐예요? 결론을 알기 위해서 글을 읽잖아요. 맞죠? 그 내용의 메시지를 캐치하는 것, 훈련을 해야지만이, 그죠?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40번 질문합니다. 없어?
네.
아, 저, 여섯 번째 if 어, 뭐, 그 뒤에 economics 뒤에 그냥 형용사.
이 문장의 주어 동사가 뭘까요? 여기서부터 이게 짝대기 짝대기잖아요. 부연 설명이죠. 맞나요? 그럼 이게 이러한 비슷한 예측은, 그죠? 부인한다 뜻이죠. 부정합니다. Each other, each other 뭐야? 서로 서로죠. 서로 서로를, 그죠? 부정할 것입니다. 이게 주어 동사잖아. 그럼 if절이 이까지가 될 것이고 and는 어때요? 이게 부연 설명에 관한 이야기고 이래 됩니다. 자, 해석해 줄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만약 사람들이 비슷한 예측을 가지면, 맞나요? 그리고 이게 뭐야? 경제학이죠. Economics. 경제학은 단수야, 복수야?
복수요.
학문은 단수입니다. is잖아요. 수일치 생각해야 되겠죠?
네.
학문은 경제학이 경제학들이 아닙니다. 경제학문입니다. 알았나요? 이게 자체가. 경제학은 is built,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에. 경제학은 이 개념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됐나요? 이 that은 뭐죠?
그 아래 문장
동격이라 봐야 되겠죠. 우리 모두가 같은 것을 알 것이다. 같은 circumstances, 상황이죠. 같은 상황에서 우리 모두는 같은 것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개념의 경제학은 어때요? 만들어져 있는데 이 정도 됩니다. 알았나요? 경제학이라는 학문 자체는 뭡니까? 우리 모두가 같은 상황에서는 같은 것을 할 거다라는 개념을 기반으로 경제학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학문이. 알겠나요? 아니, 물건이 저렴하면 사람들은 더 많이 사겠죠.
네.
비싸면 덜 사겠죠.
네.
그래서 수요 곡선이라는, 수요 공급이라는 경제학의 원리가 만들어진단 말이야. 맞나요?
네.
근데 어떤 또라이 같은 새끼는 물건이 저렴하면 안 살 수도 있잖아요.
네.
비싸면 사는 사람도 있잖아.
네.
그런 변수까지 생각해버리면 학문이 안 만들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경제학의 기본 가정은 뭡니까? 똑같은 상황에서는 똑같은 것을 사람들은 할 거다 라는 그 기본 개념의 경제학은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비슷한 예측을 하면 그 비슷한 예측은 뭡니까? 서로 서로를 부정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괜찮아? 앞으로 요 짝대기 짝대기 있잖아요. 요 짝대기와 요 짝대기 있잖아요. 이 사이에 있는 말은 개무시해도 별 관계 없습니다. 그냥 부연 설명이죠. 그러면 if 뭐뭐면 뭐뭐 할 것이다. 이게 바로 문장의 뼈대입니다. 알았죠? 좋아요. 또 <coughs> 괜찮아? 자, 테스트 갑시다. Let's imagine. 승찬이 갑시다.
상상해봐. 거의 대부분의 거의 모든 사람들은 예측하고 있다.
거의 모든 사람이잖아. 예측하고 있다. that 이하를 한 인기 있는 인기 있는 popular
한 대중적인 한 인기 있는 식당이
음?
오늘 밤 메워진다라는 것을 예측한다.
<laughs> 메워지요. 붐비는
오늘 밤 붐빌 것이다.
붐빌 것이다 라고 예측한다 라고 가정해보자 뜻이에요. 맞나요?
네.
저 앞에 우리가 저 뭐야 그거 있잖아. 샤브샤브집.
네.
요새는 안 복잡다. 초창기 겁나 복잡했죠.
네.
예약해야 되고 막 그래요. 오늘 밤에 가면 어때요? 자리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갈까 안 갈까?
안
안 가요.
안 가겠죠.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해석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결정할 것이다.
Not to go.
가지 않는
않기를. So that.
그
So. 쉼표 다음에 so는 그래서잖아. 그래서 that이 주어입니다. 그것은 그 예측을 무효로 한다는 거죠.
그것은 무효로 할 것이다.
맞죠? 그 예측은 뭡니까? 오늘 밤 붐빌 것이다.
사람이 많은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A라는 식당에 가면 오늘 밤에 붐비겠죠.
네.
그래서 사람들이 어때요?
안 가요.
안 가잖아요. 그럼 실제로 그 식당은 붐벼 안 붐벼요?
안 붐벼요.
안 붐비겠죠. 이해됩니까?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Let's say.
말해봐.
말해보자.
말해보자. 100명 사람들 100명 중 99명.
자, 이거 out of로 뭐뭐 중에서. 뭐뭐 중에서. 100명의 사람들 중에서 99명은 거의 모두인 99명은
거의 모든 명은 예측 더 40명보다 더 적은 사람을 예측한다.
아니죠. expect to 놓쳤잖아요.
알고 했는데 잘못 해석했어요.
근데 뭐 항상 SV 했을 때 뭘 했을 때 O, I, O, D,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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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까지 보세요. 알았나요?
OC 했는데 잘못 해석했어요.
그렇죠. 40명 이하가 나타날 거라고 예측한다. Then
아, 그러면
그러면
이 그 95명은 과시할 것이다.
아, show up 나타나다. 자, 승찬아, 아, 은찬아, show off가 뭐야?
네.
과시하다고. 적으세요. Show up 뭐야? 나타나다죠. 단어책이 있습니다, 이거. 그죠? Show up입니다. 위에 똑같잖아. 나타나다. <coughs> 지금 무슨 말이야? 100명 중에서 99명이 예상한다고요. 40명 이하가 나타날 거라고. 맞나요? 그러면 그 95명은 뭡니까? 식당에 나타날 거겠죠. 이해되나?
네.
무슨 말이야? A라는 식당에 갈까 말까? 붐벼. 그럼 어때요? A 안 가야지.
그럼 내랑 사람들이 똑같이 생각할 거란 말이야. 맞나요?
네.
그럼 사람이 없겠죠?
네. 그럼 가야죠.
없으면 또 가야죠. <laughs> 맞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쉼표 위치 뭡니까?
And
그리고 그것은 또 무효할 거죠.
무효할
40명 이하를 무효할 것이다. 자, 40명보다 적게 사람들이 나타날 거야. 붐빈다고 생각해갖고. 안 붐비는 거야. 그러면 또 가는 거야. 그럼 40명 이하일 거다는 것이 또 무시되잖아. 이게 무효로 되죠. 또 틀린 거잖아. So, 그래서 이런 경우에 사람들이 비슷한 예측을 가지면, 그리고 경제학은 항상 그런데 이 비슷한 예측은 뭡니까? 서로 서로를 무효로 할 것이죠. 이라면 이래서 문제가 되고 저라면 저래서 문제야. 맞나요? 그죠? 꼬아서 꼬는 거죠. 너무 붐빌 거야. 그래서 사람들 안 갈 거야. 그러면 나는 가야지. 가는데 각자가 또 나는 가야지 가면 또 붐비게 되잖아. 뭐 이런 이야기가 되죠. You then have a Yogi Berra situation. 해서 들어갑니다.
너는 그때 요기 베라 situation을 가져.
상황. 요기 베라 situation 뭔지 모르겠어요. 너는 이 상황을 가진다. 한 번 더 가요. 그는
그는 언급 그는
이게 요기 베라겠죠. 요기 베라가 말했다. 뭐에 관하여?
그는 투츠 슈즈 관하여 말했어.
이 식당에 관하여 말했다.
뉴욕에 있는.
뉴욕에 있는 이래 되겠죠. 그래서 그곳은
그곳은 그 장소는 매우 붐벼서
붐벼서 그래서 잘했어요. 아무도 거기 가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아무도 더 이상 가지 않았다. 라고.
이 식당에 관해서. So 계속
그래서 어려운 질문은
은 이다. <coughs> 뭐?
어떻게 사람들은 할 것인지.
어떻게? 예측이죠. 폼이 뭐야?
형성.
형성하다죠. 어려운 질문은 사람들은 어떻게 예측을 형성하는가 이다 이 말이에요. 다 똑같이 아, 붐비니까 안 갈 거야. 가마 나는 가야지. 똑같이 예측해버리면 항상 문제가 돼버리죠. 예측대로 안 되잖아요.
네.
안 붐비니까, 아, 붐비니까 안 갈 거야. 그러니까 한산할 거니까 나는 갈 거야. 또 그런 사람이 모여있으면 붐비게 되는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 예측이 어렵다는 거예요. 승찬이 그다음
우리가 모두 그 같은 예측을 했다면
형성한다면
그 예측은 즉시 무효가 될 것이다.
즉시 무효가 되죠. 똑같은 예측을 하면은 그 예측은 어때요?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이해되나요? 자, 밑에 자, 보기 은찬 해석합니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
others
예? 아, 다른 행동.
남들의 뜻입니다. apostrophe s잖아요. 다른 사람, 남들의 행동을
행동을 예측할
예측할 때. 어떤 상황에서. a가 어떤이란 뜻이 있죠? 어떤 상황에서 남들의 행동을 예측할 때 빈칸 1번 뭐야? Positivity 긍정성, 뭐 결과, 인기 이 말이잖아. 근데 이건 두 개 두 개죠? 한 개짜리죠? 이건 답이 될 수 없습니다. 맞죠? 가만, 결과가 좋아요? 인기가 좋아요?
인기요.
인기? 은찬이는 뭐였는데?
저요? 저 인기요.
인기는 영향을 받는다. 뭐에 의해서? 사실에 의해서. 어떤 사실?
모든 사람 행동이
의 행동은 같은 자, experience 뭐야? 경험. expectation 기대. interest 이익. 이것도 기대. 됐나요? 여기서 봐봐요. 보기 한번 봐봐요. 두 개, 두 개인데 한 개짜리 답이 아니죠? 맞나요? 여기 expectation 두 개, interest 두 개잖아. 한 개짜리 답이 아니죠. 그러면은 이런 문제 풀 때는 여기에 들어갈 말이 두 가지잖아요. 결과가 좋으냐, 인기가 좋으냐. 두 번째는 뭡니까? 같은 기대냐, 같은 이익이냐. 둘 중에 선택을 하란 말이죠. 조합을 해요. 뭐가 좋아요? 사람들이 남들의 행동을 어떤 상황에서 예측할 때 뭐가 영향을 받죠?
같은
모든 사람 행동은 뭐에 기반을 두고 있나요?
같은 기대.
같은 기대에 영향을, 기반을 된다라는 사실에 의해서 인기가 영향받는다. 결과가 영향받는다. 됐나요?
네.
사람들이 남들의 행동을 예측할 때 그 예측의 결과는 모든 사람 행동이 같은 기대에 기반을 둔다라는 사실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이해되나?
네.
그죠? 그러면은 이 글의 주제를 어떻게 잡아냈죠? 요약할 수도 있고, 그죠? 또 주제를 잡아낼 수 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적어라. 남들의 행동을 예측할 때 같은 예측은 그 예측을 무효로 만든다. 이해되겠죠? negate입니다. 모두가 똑같은 예측을 한다고 해버리면은 내가 예측한 것은 무조건 틀리죠. 이해되나?
네.
어렵죠? 요약하기 어렵죠? 근데 이걸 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그 글이 하고자 하는 말의 본질이 뭘까? 그래서 안 하던 것이니까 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걸, 그죠? 넘어서려고 노력했을 때 조금 더 글 읽기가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알았죠?